안녕하세요. 강화별곡입니다. 오늘은요, 간단하게 약식 한번 전기밥솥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이름은 간단 약식으로 지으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약식하면 찹쌀이 필요하니까요. 찹쌀 800g을 한 깨끗이 씻으셔서 최소한 5시간 이상 불려주세요. 여름 같은 경우에는 불릴 경우에 실 수도 있으니까 냉장고에서 불려주시고요. 지금 같은 겨울에는 지금 그냥 쌀을 씻으신 다음에 베란다나 이렇게 서늘한 곳에서 두셔서 한 5시간 정도 불리시면 되겠습니다. 불리셔서 또 한번 씻으신 다음에 요 체에 받쳐서 물기를 완전히 빼주세요. 찹쌀 800g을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완전히 빼서 이렇게 체에 받쳐놨습니다. 그리고 간단하지만 그 이전에 할 게 뭐냐면요, 약식을 하려면 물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그냥 많은 맹물로 했는데 요즘은 약간 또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대추 삶은 물을 많이 넣으면은 대추향도 은은하고 색깔도 예쁘게 고급지게 나와서 대추 삶은 물을 많이 넣거나 아니면 대추고를 이용해서 약식을 하기도 하는데, 대추고까지 만들면 우리 너무 힘드니까 간단하게 대추씨 삶아서 할게요. 물 일단은 냄비에 대추씨 삶은 물이 한 500cc, 한 2컵 반 정도 필요하니까 냄비에다가 한 4컵 정도를 안치세요. 물을 냄비에다 4컵 정도를 담으신 다음에 대추가 우리가 오늘 필요한 대추가 10알 정도 되걸랑요. 그러면 10알 정도를 준비해서 이렇게 씨를 돌리세요. 이렇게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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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깎기로 이렇게 돌려깎기로 해가지고 요거는 약식에 넣을 거니까 두시고 요 씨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물 4컵 받은 데다가 이렇게 이렇게 돌려깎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살이 많이 조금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불을 켜시고 이렇게 불을 켜시고 물 4컵에다가 대추씨 10개, 우리가 필요한 대추가 10개니까 대추씨 10개라든가 집에 대추가 있으시면 여유 있으시면 좀 넣고 같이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래가지고 이 대추씨를 팔팔 끓여서 체에 맑게 받친 물이 요 물이에요. 요게 이렇게 약간 대추씨 삶은 물이 예쁘게 나왔죠. 이게 2와 2분의 1컵, 즉 500cc 정도 필요합니다. 그럼 이제 전기밥솥에 앉혀볼게요. 앉혀보기 전에 참 이거 대추 오늘 10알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이렇게 쓸어주세요. 아까 대추씨 돌려깎기에서 남은 거 대추씨 10알 마음대로 이렇게 쓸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대추씨 10알 쓸어서 여기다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밤은 15개 정도를 그냥 귀엽고 마음 가신 대로 무심하게 그냥 툭툭툭툭 해가지고 이렇게 밤 15개 준비해 주시고요.
잣은 5숟가락 정도인데 이거는 같이 하지 않을 거예요. 안 치지 않을 거예요. 나중에 약식을 다 찌고 나서 그 다음에 버무릴 때 넣을 거예요. 왜냐면 잣을 처음부터 넣고 나면은 잣에 간장에 검은 물이 들어서 좀 안 이쁘기 때문에 다 버무릴 때 잣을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약식을 안 쳐볼게요. 여기 내 전기밥솥에다가 이렇게 준비하시고 대추씨 삶은 물 2분의 1컵 중에서 다 데우시든가 아니면 조금 데우셔서 따뜻하게, 반드시 따뜻한 물을 여기다 넣어주세요. 왜냐하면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설탕을 완전히 녹여주셔야 돼요. 이게 찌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설탕을 완전히 녹지 않으면 전기밥솥 밑에서 이게 설탕이 캐러멜화 돼서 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설탕을 완전히 녹여주셔야 되는데 오늘 800g에 들어갈 설탕은요, 유기농 설탕 한 컵이에요. 황설탕이라고 보시기에 그럴 것 같은데 유기농 설탕 또 혹은 황설탕 한 컵을 여기다 넣어주세요. 유기농 설탕을 넣으시면 황설탕보다 단맛이 약간 살짝 고급지고 은은해서 요 약식에는 저는 유기농 설탕, 황설탕 한 컵 넣고요. 백설탕 반 컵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얘를 일단 다 녹여주세요. 이렇게 완전히 녹이지 않으면은 얘가 다 약식이 됐을 때 얘가 조금 다 까맣게 밑에 눌어붙어서 완성도가 떨어지는 좀 색이 예쁘지 않은 그런 약식이 나오거든요. 제가 따뜻하게 데폈는데도 이렇게 아직 설탕이 조금 덜 녹았나요. 조금 더 녹여보겠습니다. 황설탕, 유기농 황설탕 한 컵하고 백설탕 한 컵 반 컵 넣어가지고 완전히 지금 녹여졌어요. 이렇게 저어도 밑에 설탕이 알갱이가 걸리적거리지 않을 만큼 완전히 녹여졌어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약식을 안 쳐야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다 이제 재료 넣어볼게요. 일단 참기름 2스푼 넣어주세요. 참기름 2스푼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간장 501 1스푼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중국간장 노두유. 오늘 황설탕을 넣기 때문에 색깔 낼 게 없으니까 여기 중국간장 노두유 한 스푼을 넣어주겠습니다. 중국간장 노두유. 중국간장 없으신 분은 그냥 흑설탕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저는 중국간장 넣고 계피가루 2분의 1 큰 스푼 넣었어요. 계피가루 뭐 시나몬가루라고 그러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피가루 약간 넣고요. 이거 계피가루는 기호껏 넣으세요. 계피가루 넣고, 그 다음에 아무리 그래도 소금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소금이 작은 술로 두 작은 술 넣습니다. 아니, 한 작은 술 넣습니다. 제가 한번 계량해 볼게요. 소금은 민감하기 때문에 계량해서 넣어볼게요. 한 작은 술 맞나? 요게 맞아요. 요거 두 개가 한 작은 술이걸랑요. 그러니까 작은 수저로 소금은 한 작은 술 넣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얘를 먼저 이렇게 좀 풀어주세요.
풀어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아까 밤 15개 넣은 거, 그 다음에 배추 넣은 거, 이렇게 뭐 귀엽고 밤 같은 것도 콩 같은 것도 넣으시는 분 계시는데 저는 간단하게 오늘 밤하고 대추하고 잣만 넣을게요. 잣은 여기다 넣지 않습니다. 색깔이 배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이제 설탕이 녹고 간이 다 이게 다 녹았을 때 이렇게 해서 아까 800g 체에 붙여놓은 쌀 800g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어서 이렇게 이제 저어주시고요. 여러분 냄비 여기 봐보세요. 쌀하고 물량하고 거의 동량이다 싶을 될 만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제가 어저께 하룻밤 정도 불린 찹쌀을 촬영하기 1시간 전에 물을 뺐습니다. 냄비에 물하고 쌀하고 양을 좀 보세요. 거의 비슷하죠? 이 상태가 돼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됐으면 이제 요거를 전기밥솥에 앉히고 백미코스로 눌러주세요. 밥하듯이 그냥 전기밥솥에 앉히겠습니다. 전기밥솥에 한번 앉혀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전기밥솥에 앉혀서 백미코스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약식을 맛있게 앉혀가지고 지금 전기밥솥 백미코스로 앉히고 있어요. 그리고 밥솥이 이제 다 돼가지고 취사가 완료됐습니다 하고 멘트가 나오더라도 금방 밥문을 열지 마시고요. 10분 정도 뜸을 들여주셔야 돼요. 백미가 완료됐습니다 하고 밥이 다 완료된 후에 금방 약식을 푸는 게 아니라 10분 정도 뜸을 들인 다음에 뚜껑을 열어서 원하는 용기에 이제 앉혀주시는데요. 자, 저는 오늘 이렇게 어디다 할 거냐면 이렇게 큰 바트에다, 스텐 바트에다가 이제 약식이 다 되면 할 건데, 여기다가 랩을 깔아주셔도 되는데 저는 랩은 안 깔고 오늘 이렇게 참기름을 가지다 잘 떨어지라고 바트에다 참기름 조금 이렇게 발라줄게요. 랩 씌워서 랩재 이렇게 하셔도 되긴 되는데 뜨거우니까 좀 염려돼서 그냥 랩 안 쓰고 여기다가 참기름 발라서 잘 떨어지도록 여기다가 이제 풀 거고요. 또 하나는 팁을 드리면 이제 이렇게 베이킹 컵 있잖아요. 베이킹 컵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약식을 저 애들 어렸을 때 학교 다니고 학원 다닐 때 이렇게 약식이나 빵 같은 거 이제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선생님들도 드리고 학원 선생님들도 드리고 그랬는데, 약식도 빵처럼 이렇게 쿠킹 호일에다가 조금씩 조금씩 해가지고 베이킹용 그 종이 비닐에다가 넣어서 딱 하면은 이것도 빵이죠. 우리나라 빵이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도 이제 저 몇 개 좀 담아 볼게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담아 봐도 되고, 또 이제 좀 멋스러운 느낌을 원하시면 이런 유기농 밥그릇 같은 데 있으면 여기다도 이제 몇 하셔서 이렇게 해도 예쁘죠. 뭐 이렇게 요 세 군데다 한번 담아 볼게요. 그리고 이제 아까 설명드린 그 유기농 빵은 저는 이거 쓰고 있어요.
요 유기농 설탕, 아무 유기농 설탕 쓰셔도 되는데 저는 요거 유기농 설탕 요거 썼고요. 그 다음에 노즈유는 항상 말씀드리시듯이 요거 프리미엄 노츠, 요즘 이거 일반화돼가지고 백화점이나 마트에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거 쓰시면 되고요. 또 하나 이제 약식이 되는 동안에 고명 하나 말씀드릴게요. 고명 뭐 곶감 같은 거 돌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저는 간단 약식이니까 제목에 충실하게끔 대추만 넣을게요. 대추 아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돌렸잖아요. 이렇게 돌렸으면은 요거를 떡 하시는 분들은 너무 잘하실 텐데 저는 떡이 전문이 아니니까 그냥 미숙하더라도 봐주십시오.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더 큰 대추꽃을 원하신다면 요거를 두 개 정도 이렇게, 저는 이게 대추를 집에서 말린 거라 예쁘지는 않습니다. 대추 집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큰 대추꽃을 원하신다면 이렇게 해가지고 대추꽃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어떤 분은 이제 이렇게 얘를 편편하게 해주셔야 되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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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들겨 주셔도 되고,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해주세요. 해주신 다음에 얘를 돌돌돌 힘있게 말아주세요. 좀 힘있게 짝짝짝짝 힘줘서 단단하게 단단하게 이렇게 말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끝은 안 이쁘니까, 한참 저는 지금 신하는 거라 지금 자르지만 여러분들은 하실 때 이렇게 동그랗게 하신 다음에 좀 나중에 해야 꽃이 풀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아까 돌돌 마른 꽃을 이렇게 대추꽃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하면 대추꽃이 이렇게 만들어지잖아요. 이 대추꽃을 여기다 약식을 푼 다음에 여기다 한두 개씩 꽃을 이렇게 앉혀주시면 더 예쁘겠죠? 이렇게 대추꽃 만들어 주셔도 되고, 또 이제 이거를 두 개 정도 겹쳐가지고 대추꽃 두 개, 대추를 두 개 정도에서 더 크게 큰 대추꽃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호박씨 같은 걸로 이렇게 이파리도 만들어도 되는데, 그렇게까지는 오늘 안 하겠습니다. 그냥 대추꽃을 고명 좀 할게요. 자, 밥이 지금 되고 있으니까 밥이 다 약식이 완성되면 그때 뵙겠습니다. 이제 압력밥솥에서 백미코스가 다 끝났고요. 저기 쿠킹 타이머로 해서 제가 밥이 다 되자마자, 약식이 다 되자마자 열지 말고 10분 쿠킹 타임을 해놓으라 그랬잖아요. 10분 후에 이제 이걸 열어가지고 잣을 넣고 여기 장식, 꽃, 대추꽃이나 이런 걸로 장식한, 이게 다 됐습니다. 그럼 이제 약식을 꺼내 볼게요.
떨리는데요. 밥이 약식이 잘 됐네요. 색깔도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걸 뒤적이세요. 이렇게 뒤적여 가지고 아까 설탕을 완전히 녹여줬기 때문에 이렇게 얼룩얼룩 되거나 이렇게 캐러멜 되는 데가 별로 없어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역대 이제 아까 잣 5개 위에 고명으로 올릴 거 조금 이렇게 남겨놓으시고 잣 5T 5T라 5 큰 스푼이라 그러지만 뭐 다른 더 넣으셔도 되고요. 또 호박씨, 뭐 땅콩, 뭐 견과류 더 넣으셔도 돼요. 근데 저희는 견과류 안 좋아해서 그냥 요만큼만 넣고 이렇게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아까 참기름 같은 거 다 넣었으니까 이제 여기 이런 데다가 베이킹 틀에다가 이렇게 해서 조금씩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씩 푸셔도 되고요. 제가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약식이 잘 됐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아까 대추국 만들어 놓은 거 이렇게 막 넣으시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더 하시든가 이렇게 하셔도 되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laughs> 유치하지만 애기 꽃을 이렇게 만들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호박씨 같은 걸로 줄기 이렇게 부분 이렇게 만들어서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아니 나머지 것은 이렇게 큰 밭에다가 아까 참기름 발랐잖아요. 참기름 발라서 잘 떨어지도록 참기름 발랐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해서 요즘은 겨울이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다 굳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맛있게 드시거나 아니 지인들한테 선물하실 때 조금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포장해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약식 만들어 봤고요. 마무리는 제가 <laughs> 나중에 할 거고, 끝까지 강화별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간단하니까 찹쌀하고 밤하고 대추만 있으면 되니까 댁에서 한번 명절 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